크고 작은 사건 사고가 곳곳에서 발생하면서 안전을 걱정하는 시민이 늘고 있습니다. 태안군 CCTV 관제센터 요원들이 이번 달 잇따라 사건 사고를 예방하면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아산의 한 돼지 농장에서 화재가 발생해 새끼 돼지 450마리가 폐사하는 등 4,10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선결제를 받고 폐업한 필라테스 원장에게 실형이 선고됐습니다. 해당 원장은 약 1억 8천만 원의 수강료를 선결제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국 곳곳에서 산불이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 김태흠 충남지사가 간부회의에서 지역 주민과 입산자를 대상으로 산불 예방과 감시 활동 강화를 당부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뉴스입니다.
거리 곳곳에 설치된 CCTV가 범죄 감시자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화재나 사고 등을 인지해 즉시 경찰서나 소방서에 연락해 신속 대응하도록 하는가 하면 범죄 현장도 포착해 신속 검거하는 역할까지 수행하고 있습니다.
수천 개의 CCTV를 활용해 각종 사고와 범죄를 감시하는 이들 덕분인데요. 태안군 CCTV 관제센터 요원들을 정호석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지난 3일 새벽 시간, 상가가 밀집해 있는 태안의 한 거리. 마치 폭발이 난 것처럼 갑작스럽게 새빨간 불길이 일렁입니다. 이후 불이 꺼진 것처럼 보였지만 다시 불길이 살아나면서 위태로운 상황이 계속됩니다. 하마터면 큰 불로 이어질 뻔했지만 신속하게 출동한 소방관들에 의해 진화됐습니다. CCTV 관제센터 요원이 불길을 확인하고 즉시 신고했기 때문입니다. 화재 발생 후 진화까지 걸린 시간은 20분이 채 안 됩니다.
그 주변에 다 이제 상가 밀집 지역이거든요. 그리고 새벽이었고, 근데 인명피해도 없었고 너무 빨리 진압이 돼서 정말 다행이었어요. 그 큰 불로 번질 수 있는 거를 제가 신고를 해서 또 이제 그거를 좀 괜찮게 한 건 거잖아요. 피해가 없게 한 건 거잖아요. 그래서 너무 보람되고.
지난 9일 저녁 태안 서부시장의 모습입니다. 한 남성이 수족관 앞에 멈춰서더니 한참 동안 주위를 살핍니다.
자리를 뜨나 싶었지만 1분도 안 돼서 다시 수족관으로 돌아오더니 수산물을 훔쳐 달아납니다. 이후 시장 근처의 모든 CCTV가 남성을 쫓기 시작합니다. 이를 알지 못한 채 유유히 거리를 걸어가는 남성. 결국 출동한 경찰에 붙잡힙니다. CCTV 관제센터 요원이 실시간으로 범행을 목격하고 경찰과 공조해 검거에 성공한 겁니다.
바로 경찰서 영상 송출하고 유선 전화로 이동하시는 경로를 동선을 같이 공유하면서 그 현장에서 검거를 하게 된 거죠. 네. 저는 그냥 할 일 한 거고 조원들이 도와줘서 이뤄낸 건데 이렇게 많이 알아주시고 하니까 고맙죠.
태안군 CCTV 통합관제센터는 경찰관 1명과 관제요원 24명이 3교대로 24시간 운영되고 있습니다. CCTV 개수는 모두 1,900여 대에 달합니다. 112 상황실과 영상을 공유해 경찰의 신속한 출동이 가능합니다.
군 전역의 우범 지역을 철저히 모니터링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사각지대 없이 국민들께서 안심할 수 있는 환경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태안군 CCTV 관제센터는 매일 3건 이상의 범죄나 사고 현장을 신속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태안군은 주민들의 안전을 위해 실시간 감시 체계를 강화할 방침입니다. 헬로tv뉴스 정호석입니다.
아산의 한 돼지 농장에서 화재가 발생해 30여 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지난 22일 새벽 2시 20분쯤 아산시 영인면의 한 돼지 농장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번 화재로 돈사 380여 제곱미터가 타고 새끼돼지 450마리가 폐사하는 등 소방서 추산 4,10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소방당국과 경찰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수강료를 선결제받고 폐업한 필라테스 업체 운영자가 사기죄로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대전지방법원 천안지원은 사기 혐의로 기소된 30대 A씨에 대해 징역 1년 8개월을 선고했습니다. 천안에서 필라테스 시설을 운영하던 A씨는 지난 2023년 200여 명으로부터 약 1억 8천만 원의 수강료를 선결제받은 뒤 폐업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A씨는 지난 2019년부터 필라테스 시설 4곳을 운영하다 적자가 증가하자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대출금을 모두 소진해 정상적으로 운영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도 SNS 홍보 등을 통해 피해 규모를 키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전국 곳곳에서 산불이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김태흠 충남지사가 산불 예방 감시 활동 강화를 당부했습니다. 24일 열린 간부회의에서 김 지사는 최근 영남 등 전국 곳곳에서 산불이 발생하고 있다며 지역 주민과 입산자를 대상으로 산불 예방을 위한 계도와 단속 행위를 강화해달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충남도는 산불 예방, 대응 강화를 위해 산불 방지 대책본부를 설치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산불 방지 인력을 활용해 무단 소각 행위 등을 집중 단속하고 있습니다.
충청투데이 기사입니다. 시중은행이 서울 및 수도권 지역 부동산 투기 과열 방지를 위한 대출 규제 강화를 추진 중입니다. 정부는 지난달 12일 잠실, 삼성, 대치, 청담동에 대한 토허제 지정을 해제 후 서울 아파트 가격이 급등하자 지난 19일 시장 안정화 대책을 내고 진화에 나섰는데요. 수도권 가계대출에 대한 규제 강화 지침이 내려오면서 농협, 우리, 하나은행 등은 서울 및 투기 지역에 대한 다주택자 주택담보대출 신규 취급 제한을 예고했습니다. 지방에서는 이에 따른 반사이익을 기대하는 분위기입니다. 국토부는 지난달 23일 시중은행 대출과 주택기금 대출의 금리차 유지를 위해 기금대출 금리를 0.2%포인트 인상했으나 지방은 예외를 뒀고 지방 준공 후 미분양 주택에는 금리 인하를 적용해 24일부터 본격 시행되는데요. 이와 함께 최근 국민의힘이 운을 뗀 지방주택 구입, 다주택자 중과세 폐지도 매매 수요의 지방 부동산 시장 유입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케이블TV 공동기획 우리 동네 영웅 시간입니다. 서울 동작구에는 미용봉사를 통해 지역사회를 따뜻하게 만들어 나가는 단체가 있습니다.
미용사들이 모여 만든 봉사 모임 사랑의 가위손인데요. 정성 어린 손길로 이웃들에게 온정을 전하는 우리 동네 영웅들을 만나봤습니다. HCN 송원종 기자의 보도입니다.
20년 넘게 미용봉사를 이어오고 있는 김덕향 씨. 미용봉사는 어느덧 삶의 한 부분이 됐습니다.
해드리면은 또 너무 좋아하시고 정말 이렇게 자주 보니까 자식보다도 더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마음이 더 가다 보니까 이제 계속 꾸준하게 했던 것 같아요.
시작은 혼자였지만 이제는 함께하는 동료들이 생겼습니다. 김 씨는 10년 전 뜻이 맞는 동료 미용사들과 사랑의 가위손이라는 봉사 모임을 만들었습니다.
단순하게 시작을 한 게 이제 조금 더 의미 있게 여럿이서 고정적으로 해서 꾸준하게 하자로 바뀐 거죠.
현재 사랑의 가위손은 7명의 미용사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미용실을 찾았던 손님마저 직접 염색 기술을 배우며 봉사에 동참하기도 합니다. 기술과 재능을 이웃과 나눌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큰 기쁨입니다.
진짜 미용의 미자도 모르고 그냥 미용실만 머리하러 다녔던 사람인데 이렇게 염색하는 사람이 좀 부족하다고 해서 같이 하면 어떻겠냐 그래서 시작을 했는데 하나하나 배웠죠. 이제 약 타는 거. 지금은 너무 잘한 것 같고.
예, 여럿이 하니까 힘이 안 덜 들죠. 혼자 하면 힘이 들는데 같이 나눠서 하니. 그래서 힘도 덜 들고 기쁘고.
사랑의 가위손은 매달 몸이 불편하거나 생활이 어려운 어르신들을 위한 미용 봉사를 펼칩니다. 동주민센터나 요양원 등 사랑의 손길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 찾아갑니다.
내가 원한 대로 해주니까 좋죠. 예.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주민들 반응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커트나 염색이나 이런 걸 하시는데요. 이제 혼자 계신 분들은 그걸 할 수 없는 상황인데 이렇게 방문을 하셔갖고 한 달에 한 번씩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미용 일을 할 수 없을 때까지 봉사를 계속하고 싶다는 사랑의 가위손 회원들.
미용 일을 안 할 때까지 끝까지 할 거니까 <laughs> 이제 그때까지 계속 할 거고요. 우리 봉사단원들과 즐겁게 으쌰으쌰 하면서 그렇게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이웃을 향한 진심 어린 손길들이 우리 사회를 더욱 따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HCN 뉴스 송원종입니다.
충남도가 상반기 축산농가의 사료 구매 자금 융자 지원에 나섭니다.
이번 사업은 축산농가의 경영부담 완화를 위해 마련됐는데요. 지원 대상은 축산업 허가 등록제에 참여한 축산농가와 법인이며 신규 사료 구매와 기존 외상금액 상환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원 규모는 모두 약 1,000억 원으로 지원 조건은 융자 100%로 연리 1.8% 2년 거치 일시 상환입니다. 지원을 희망하는 농가는 주소지 시군청에 신청해야 합니다.
충남경찰청이 봄철 증가하는 교통 사망사고 예방을 위해 오는 5월까지 종합대책을 추진합니다. 경찰의 자료를 보면 지난해 4월과 5월 충남 지역에서 발생한 교통사고는 전년 대비 8.5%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특히 교통사망사고는 38건으로 전년 대비 72.7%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경찰은 음주 단속을 강화하고 차량과 보행자의 법규 위반 행위 단속 등에 나설 예정입니다. 또 노후화한 교통안전시설은 정비하거나 재설치할 방침입니다. 태안군이 유류 피해 극복 기록물 희귀자료 공개전을 엽니다. 태안군은 오는 6월까지 만리포 해수욕장 인근에 위치한 유류 피해 극복 기념관에서 기록물 희귀자료 공개전을 연다고 밝혔습니다. 공개전에서는 개인 소장자의 사진 60점과 영상, 서류 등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유류 피해 극복 기념관 운영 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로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한편 태안 유류 피해 극복 기념물은 지난 2007년 태안에서 발생한 대형 유류 유출 사고와 극복 과정을 담은 기록물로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등재됐습니다.
청양군이 군청사 내에 국가유공자 우선주차구역을 설치해 운영합니다. 이번 결정은 지난 11월 제정된 청양군 국가유공자 우선주차구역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조례에 따라 추진됐습니다. 우선주차구역 이용 대상자는 독립유공자와 국가유공자, 참전유공자 등입니다. 한편 청양군은 기초생활수급자 대상으로만 무상지급하던 쓰레기 종량제 봉투를 국가유공자와 유족들에게도 지급하고 있습니다. 충남도가 주택안심계약 도움서비스 대상을 확대합니다. 주택안심계약 도움서비스는 공인중개사로 활동하고 있는 상담사가 전월세 계약 관련 상담을 무료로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충남도는 지난해 청년에게만 제공하던 서비스를 취약계층과 다문화 가정 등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상담은 전화 또는 대면으로 이루어집니다. 서비스 이용 신청은 시, 군, 구청 부동산 담당자에 하면 됩니다.
당진시가 성장 예측이 가능한 인공지능 어린이 성장관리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프로그램에서는 정보통신 기술을 기반으로 연 2회에서 3회 학생별 키와 몸무게를 측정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